우리 자식이 정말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장애인이라고 아니면 전능하라고 갖다 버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평생을 희생을 하고 키워내는 부모도 있지. 그러니까 우리가 장애인, 정신적 장애인 한 남자를 대통령으로 뽑았으니까 그렇게 갖다 버릴 것인지, 그래도 아픔을 같이 안고 다독거리면서 그렇게 그렇게 가야 되는지 생각을 좀 해볼 때가 됐구나. 저 사람들도 이 사회가 만들어낸 장애인들이거든. 그거를 우리가 같이 책임을 지고 한번 이렇게 도닥거리면서 가보자고. 괜찮아. 여태까지 잘못 살았어도 괜찮으니까 어차피 여기까지 왔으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같이 해보자. 우리 이렇게 좀 정신 차리고 국민들이 이렇게 그래도 간절하게 바랄 때 못 이기는 척하고 그러고 들어가서 그러고선 이제 새 마음으로 한번 후보로 막 뛸 때하고 당선인이 될 때하고 다르고 진짜 대통령 되면 더 다르거든. 진짜 대통령이 되고 나면 다른 기가 들어와. 여태까지 사악한 기들이 같이 못 가. 왜냐하면 그거는 나라의 이제 대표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 나라가, 이 땅이 그거를 허용을 안 해, 사기를. 그렇게 사기를 허용해서 만약에 눈 가리고 그렇게 아웅하고 그렇게 하면 그 다음에는 감방 밖에는 못 가잖아. 다 그걸 봐왔잖아. 그러니까 대통령이라는 진짜 나 좋은 대통령 돼볼래 하는 그런 마음을 한순간만 딱 가지면 정말 큰 힘이 되는 기가 들어오니까, 어? 풍수 믿는 사람들이 왜 그걸 몰라? 그거 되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한 마음 딱 접고 다시 반전을 할 때는 진짜 멋진 사람으로 태어날 수 있거든. 그런 기회 지금 아니면은 놓쳐. 그 사람들 그거 놓치면은 영원히 사장돼. 그러니까 어, 윤석열하고 김건희는 가장 지금 개과천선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를 얻었으니까 멋지게 턴을 할 수가 있어. 할 기회야. 그리고 바로 잡으면 대통령은 누구의 당의 대표도 아니거든. 모든 국민의 대통령이어야 하거든. 그것만 생각하고 국민 여러분들이 이렇게 원하니 내가 못 이기는 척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이래봐. 그러면 갑자기 멋있어지는 거야.
그렇게 해야 돼. 안 그러면 이 나라 풍비박산 나게 생겼어. 돈으로 별의별 짓 다 하다가 여기에서 저리 옮기고 저기서 저거 하고 갈팡질팡은 그거는 망하는 징조라 그랬잖아. 나라가 망하는 징조야. 그렇게 되면 큰일 나. 그래서 그것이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 어떻게 그래도 그냥 막다른 골목으로 몰지 말고 같이 가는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때다.